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TV입니다. 이번 주 지금 연휴가 있어서 하루 더 얻은 시간 동안 어떤 거를 좀 알려드릴까 하고 생각을 하다가 제가 얼마 전에 한 3주 됐을까요? 제가 이걸 가지고 매수를 해서 이제 내년에 대비하고 있는 그 종목들을 몇 종목을 매수한 근거로 삼았던 건데요. 바로 영업이익률이라는 겁니다. 저는 그 영업이익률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영업이익이라는 게 일단 전체 매출액 중에서 원가를 빼고 이제 매출 원가를 뺀 거를 그 매출이익, 총이익이라고 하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판관비라고 하는, 재무제표상에서 판관비라고 하는 것을 빼면 그게 이제 영업이익이 되는데, 그러니까 전체 매출액 중에 영업이익의 비율이 바로 영업이익률 아닙니까? 그 영업이익률이라는 것은 이 기업이 영업활동을 할 때 그 영업활동에 그러니까 영업활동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 수익이 어느 정도 나느냐, 그 비율이기 때문에 수익성을 담보하고 영업이익률이 높은 종목을 매수를 하고 이제 투자를 하게 되면 그 영업이익이 높다는 것은, 영업이익률이 높다는 것은 그 기업이 돈을 아주 효율적으로 돈을 잘 버는, 그래서 그 기업의 어떤 실적이나 이런 거를 담보하는 그런 어떤 지표라고 저는 봅니다. 영업이익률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하죠. 영업이익, 그러니까 제품을 만들어내는 100원 어치를 팔았는데 어떤 기업은 1원을 남기고 어떤 기업은 40원, 50원을 남기고 어떤 기업은 적자 상태로 계속 팔기만 하는 그런 상황이라면 당연히 영업이익률이 높은 기업에 투자하는 게 맞다는 건 상식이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나라에 지금 유통되고 있는 주식 종목 전체에서 한 100개쯤, 상위 100개쯤 골라내면 영업이익률을 그냥 상대 경쟁을 붙였을 때 바이오든 반도체든 유통이든 무슨 화학이든 업종 가리지 말고 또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가리지 말고 전체에서 그냥 영업이익률이 제일 높은 순서대로 100개를 뽑아보자. 그러면 언제를 기준으로 할 거냐. 최근 분기 거를 가지고 한번 해보자 해서 3분기를 가지고 한번 뽑아봤고요. 그리고 다시 그렇다면 최근 3분기나 2분기에 잘 벌고 있는 기업들, 예를 들면은 코로나 상황에서 굉장히 영업이익률을 높였던 종목들이 있을 거고, 이런 종목들이 내년에 코로나가 좀 종식이 되거나 또는 좀 잦아들면 그래도 돈을 잘 벌까? 이런 것들에 대한 의구심이 있을 수 있어서 최근 3년간의 평균치를 한번 또 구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1등부터 100등까지 그냥 쫙 줄을 세워보는 거죠. 그리고 나서 각각의 분기별 이번 분기의 영업이익률도 중요할 거고 최근 3년간의 영업이익률 평균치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 자체로도 굉장히 귀한 가치를 갖는 장치죠. 그런데 그 둘의 이번 분기 영업이익률도 좋고 또 최근 3년간의 평균 영업이익률도 좋다는 게 그 우리나라 전체 증시에 상장돼 있는 종목들 중에 그냥 100등 안에 들어가는 종목들을 한번 골라보는 겁니다. 그랬더니 57개 종목이 딱 검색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에서 최근에 한 3주 전, 한 달은 안 된 것 같고요. 한 2, 3주, 3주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매수를 이제 조금씩 나눠서 매수를 하고 있고, 지금 다음 내년도에 대비해서 이제 매수를 지금 하고 있는데, 이거를 결산 실적 가지고도 똑같이 할 거고요. 나중에 제가 이제 멤버십을 좀 사실은 구상을 좀 하고 있어서 그때 맞춰가지고 이런저런 그 퀀트 분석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해서 그런 거를 좀 선별적으로 알려드릴까 하다가 오늘 뭐 공짜로 얻은 시간이니까 한번 영업이익률을 종목만 그냥 착착착 해서 알려드리고, 지금 뭐 좋잖아요. 연말이고 또 연말 연시에 내년도 종목을 찾는 뭐 좀 찾고 계신 분들, 지금 이런 정도 아무것도 모르고 이거 가지고만 투자해도 저는 승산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서론이 길었습니다만 이 영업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표가 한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그냥 무한 경쟁, 뭐 바이오든 그게 유통이든 뭐 석유든 반도체든 상관없이 그냥 영업이익률 높은 애들만 한번 골라보자 하는 취지로 골랐고, 저는 이미 매수를 하고 있고 좀 종목을 보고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들도 한번 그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오늘 공짜로 얻은 시간이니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분기 영업이익률 그 상위, 우리나라 유통되는 그 주식 종목의 상위 100위까지 소개를 쫙 해드리겠습니다. 컬러레이, DB하이텍, 삼양통상, 유화증권, LG, 푸른저축은행, 우리종금, 동원개발, 한솔케미칼, 포비스TNC, SBI인베스트먼트, 리더스기술투자, 에이티넘 인베스트, 메이슨캐피탈, 플레이위드, 아주 IB투자, 대성창투, 코엔텍, KTNG, 한국토지신탁, 한국기업평가, JYP엔터테인먼트, NC소프트, 광주신세계, 우리기술투자, 메디아나, 한미반도체, 파나진, 인트론바이오, 액토즈소프트, 맥ICS, 리노공업, 바이오니아, TCK, YN텍, 셀트리온, 일신바이오, 웹젠, KM, 랩지노믹스, 이리치코크랩, APTC, 이크레더블, 네오팜, KINX, 씨젠, 미래에셋 벤처투자, 진매트릭스, 남화산업, 인포바인, 다나와, 한국자산신탁, DHP코리아, 알소프트, 비즈니스온, 휴젤, 케이탑리츠, 바다로식권 빼고요. 디바이스 ENG, W게임즈, 미투온, 모두투어리츠, JNTC, 휴마시스, 바디텍메드, 덕산네오룩스, 클래시스, 케어젠, 파마리서치 프로덕트, 인크로스, 제놀루션, 넷게임즈, 에코마케팅, 힘스, DSC 인베스트먼트, PCL, TS 인베스트먼트, 네오셈, 수젠텍, 펄어비스, 린드먼 아시아, 노바텍, 엘앤씨바이오, 나우아이비, 신한알파리츠, 레몬, 컴퍼니케이, BBC, 롯데리츠, 이지스밸류리츠, NH프라임리츠, PNK 피부임상연구, M2I, 넥스틴, 코람코 에너지리츠, 미래에셋 맵스리츠, 미투젠, SNK, 골든센츄리, 크리스탈 신소재, 이렇게 100종목입니다. 자, 이번 분기에 영업이익률 국내 상위 100위입니다. 굉장한 가치를 갖는 이 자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러나 말씀드린 것처럼 코로나 사태의 어떤 기회로 그 영업이익률을 극대화했던 종목들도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그렇다면 2020년뿐만 아니라 최근 3년간의 평균 영업이익률이 국내 100위까지 안에 들어가는 종목들을 또 추려봤습니다. 또 소개해드릴게요. 오가닉티 코스메틱, 컬러레이, 윙입푸드, 한국테크놀로지그룹, SK하이닉스, 유화증권, 푸른저축은행, 더존비즈온, 동원개발, SBI 인베스트먼트, 에이티넘 인베스트, 아주아이비투자, 코엔텍, MK전자, KTNG, 한국토지신탁, 한국기업평가, 강원랜드, JYP엔터테인먼트, SK머티리얼즈, NC소프트, 광주신세계, 상상인, 우리기술투자, 인바디, KSS해운, 셀바이오텍, 리노공업, ELP, TCK, 노건 CNI, 서호전기, 셀트리온, 웹젠, 컴투스, 메디톡스, 이리치코크랩, 나스미디어, APTC, 이크레더블, 네오팜, KINX, 세운메디칼, 미래에셋벤처투자, 남화산업, 인포바인, 인터로조, 조선선재, 한국자산신탁, DHP코리아, 테스나, 비즈니스온, 사람인 HR, 휴젤, 케이탑리츠, 덴티움, 바다로식고 또 있네요. 하나머티리얼즈, 포시에스, W게임즈, 미투온, 모두투어리츠, 클래시스, 민엔지, 케어젠, 인크로스, 삼양옵틱스, 에코마케팅, 슈프리마, 플레이디, DSC 인베스트먼트, 메카로, TS 인베스트먼트, V1텍, 세종메디칼, 펄어비스, 와이즈버즈, 린드먼아시아, 노바텍, 대유, 엘앤씨바이오, 대보마그네틱, 나우아이비, 신한알파리츠, WSI, 라온피플, 컴퍼니K, AEFW, 덕산테코피아, 팜스빌, 롯데리츠, 이지스밸류리츠, 비올, PNK 피부임상연구, M2i, 빅히트, 미투젠, SNK, 골든센츄리, 크리스탈 신소재 이렇게 100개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최근 분기에도 영업이익률이 100위 안에 들어가고 또 최근 3년 평균치도 영업이익률 최근 3년 평균치도 100위 안에 들어가는 종목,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57종목이 있었습니다. 이 보석 같은 종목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컬러레이, 유화증권, 푸른저축은행, 동원개발, SBI 인베스트먼트, 에이티넘 인베스트, 아주아이비투자, 코엔텍, KTNG, 한국토지신탁, 한국기업평가, JYP엔터테인먼트, NC소프트, 광주신세계, 우리기술투자, 리노공업, TCK, 셀트리온, 웹젠, 이리치코크랩, APTC, 이크레더블, 네오팜, KINX, 미래에셋벤처투자, 남화산업, 인포바인, 한국자산신탁, DHP코리아, 비즈니스온, 휴젤, 케이탑리츠, 바다로 19, W게임즈, 미투온, 모두투어리츠, 클래시스, 케어젠, 인크로스, 에코마케팅, DSC인베스트먼트, TS인베스트먼트, 펄어비스, 린드먼아시아, 노바텍, 엘앤씨바이오, 나우아이비, 신한알파리츠, 컴퍼니케이, 롯데리츠, 이지스밸류리츠, PNK 피부임상연구, M2i, 미투젠, SNK, 골든센츄리, 크리스탈 신소재 이렇게 57종목이 검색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 영업이익률은요. 영업이익, 그죠? 우리가 흔히 실적이 성장했다, 안 했다, 뭐 어닝 서프라이즈다 아니다 이런 거를 판단할 때 영업이익을 가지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 영업이익이 늘었나 줄었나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영업이익이라는 지표 자체는 굉장히 중요한 가치를 갖습니다. 그런데 그 영업이익을 내기 위해서 전체 매출에서 그 영업이익이 차지하는 비율을 보는 영업이익률이라는 것, 그 비율이 일정 수준을 유지하고 영업이익률이 어느 정도 상승하는 그 추세에 놓인 그런 기업들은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투자해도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물론 여러 가지 다른 리스크가 있을 수 있지만 어쨌든 그냥 모래밭에서 바늘찾기 하는 그런 식으로 종목을 선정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가장 확실한 지표라고 생각할 수 있는 영업이익 내지는 영업이익률을 가지고 이렇게 종목을 추린다면, 그리고 그 추려진 종목들을 가지고 다시 몇 가지 지표를 확인하고 상황을 들여다보고 이러면서 종목을 추리면 알토란같이 알짜배기 종목들이 몇 종목이 차차착 추려집니다. 저는 바로 그 종목들을 몇 종목을 샀는데 지금 현재 이 최근 얼마 동안 수익도 괜찮게 수익률이 나고 있고요. 내년에 더 기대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그런 종목들을 한 달 단위 또는 분기 단위로 이렇게 계속해서 체크해 가면서 1년 이상 장투해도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제가 이 종목을 찾고 첫 번째로 처음, 그러니까 매수하기 시작하는 그런 단계에서부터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 앞으로 좀 더 정밀하고 어떤 다양하고 좀 그런 내용들을 해가 바뀌고 나면 좀 선별적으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고민을 좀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딱 한 가지 지표를 가지고도 이렇게 종목을 추려낼 수 있다. 이거를 보여드리고, 그리고 그 종목들에 보시면은 굉장히 우량하고 굉장히 좋은 종목들이기 때문에 얘네들도 충분히 힌트가 될 거라고 봅니다. 자, 오늘 휴일 마지막입니다. 이제 내일 되면 이제 올해의 마지막 한 주가 남아 있는데요. 여러 가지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충분히 어떤 큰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고, 또 내년도 준비하시는데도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